그리고 이제 Shawn Kim님의 질문이신데, 공격력이 의미가 왜 있는가 이거를 먼저 말씀드린 다음에 항우가 도움되는 이유를 말씀드려야겠네요. 이게 왜 그러냐면 거상의 방어력은 솔직히 뭐 회피 관련인데 그것도 평타 회피 관련이니까 아무 의미가 없죠. 대부분 이제 스킬이 들어오니까요. 그리고 이제 스킬을 통해서도 뭐 평타에 묻은 스킬 있지 않습니까? 뭐 연사라든가 뭐 연사, 그 다음에 폭발화살이라든가, 그 다음에 뭐 맹독화살이라든가 일격필살이라든가 신창노도라든가 마법의 불화살이라든가 전부 다 그냥 평타가 아니고 생 평타가 아니고 몹들이 스킬 평타를 써요. 평타 기반의 스킬이죠. 그런 스킬을 쓰다 보니까 방어력은 아무 의미가 없죠. 이제 올바른 말씀이시고, 공격력이 의미가 있는 거는 왜 의미가 있느냐, 뭐 지력을 찍든 민첩을 찍든 체력을 찍든 이제 공격력이 어느 정도는 상승을 합니다. 힘을 찍었을 때 가장 많이 올라가긴 해요. 근데 이제 공격력이 어떻게 활용이 되냐면 데미지 공식이 있습니다. 거상도 스킬마다 그 스킬의 데미지 공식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모든 스킬이 공격력이 공격력 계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포함이 안 돼 있는 스킬도 있어요. 이제 그런 식으로 데미지 공식에 공격력 계수가 이제 포함이 되어 보이다 보니까 항우 같은 친구가 유-, 특히 유용한데, 어떻게 이제 뭐 도움이 되느냐, 뭐, 음, 의복, 불정령, 뭐 항우, 미나 이런 친구들은 이제 패시브 시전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도철, 창가, 그리고 이제 어, 각유민 더하기 각도라의 이제 뭐 조합 스킬 지휘가 있어요. 그건 이제 액티브 시전입니다. 뭐 이것도 굳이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. 항우가 특히 도움이 되는 이유는 이제 이런 패시브 공, 공격력 증가, 공격력 증가, 공증 이제 유닛들 중에서도 퍼센테이지로 증가를 시키기 때문이에요. 미나모토나 이제 불정령이나 의복이나 뭐 이런 친구들은 어떤 식으로 증가를 시키냐면 그냥 이제 플러스 몇백, 플러스 한 백, 플러스 구백 뭐 이런 식으로, 구백은 없죠. 플러스 오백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는 수치를 올리는데, 항우는 퍼센테이지로 올려줍니다. 만약에 우리가 공격력이 뭐 한 이천사백이다 그러면 이제 이백사십이 올라가는 거죠. 뭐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뻥튀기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다른 뭐 의복이나 항우나, 아, 의복이나 불정령이나 미나 이런 것처럼 플러스 오백, 뭐 플러스 삼백 이렇게 된 것들이 다 합쳐진 값에다가 플러스 퍼센테이지를 하, 하기 때문에 항우는 정말 특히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밑에 굳이 패시브, 액티브 이런 거 나누는 이유는 뭐냐면, 여기 지금 도철이 보입니까? 도철의 경우에는 성능이 이제 공격력이 증가되는 성능이 어느 정도냐면 데미지 증가가 어, 얼마나 이제 도움이 되냐면 뭐 창가, 의복, 불정령, 항우, 민화 싹 다 이제 적용을 시킨 값보다 도철의 힘이전 한번 한 이제 데미지 상승폭이 더 큽니다. 그리고 이제 패시브, 액티브와 나눈 이유는 뭐냐면 이제 패시브는 뭐 별다른 이제 뭐 컨트롤을 할 필요가 없고 부대 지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자동 적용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손이 참 편해요. 뭐 그래서 이제 액-, 패시브 스킬 네 개는, 패시브 이제 공증 네 개는 무조건 챙긴 다음에 액티브 공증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. 셋, 셋 중에 하나만 챙기면 된다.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이렇게 분류를 했네요. 여튼 그렇다.